오늘 오랜만에 이거 사이즈 맞춰가지고 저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이님님 추천 감사합니다.
영웅무기 갈 건데 일단 집이 울리는 게 제가 지금 이사 준비를 하고 있는데 집은 못 구했는데 아직 그것만 없앴어요. 가구들만 빼가지고 집을 일단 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얼립니다. 자, 우선은 열심히 조각을 12개 모았으니까 제작을 할게요. 영웅무기. 오랜만에 베로드. 여기서 대성공을 먹어본 적이 없는데, 그렇지. 절대 안 주지. 기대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축대기 값이랑 조금 해야 되니까 다이아를 조금만 충전할게요. 서리검. 저 내가 꽃잎 있나? 꽃잎이 창고에 있는지 좀 볼게요. 나는 저거 대성공 본 적이 없어. 나만 안 떠. <clears throat> 야씨, 오랜만에 하려니까 떨린다. 찾고 됐죠? 없고. 그 다음에 잠깐만요. 경험치 손실만 방지하겠습니다. 아, 제발 진짜. 아, 떴으면 좋겠다. 기양님 떴으면 좋겠는데. 요것만 결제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제발 진짜. <clears throat> 서리검. 아우 씨, 오랜만에 러시네. 자, 요거는 축대기 값. 저대기가 많기 때문에. 뭐야, 왜 이렇게 아파? 누가 때린 거 아니죠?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보자. 무기에서 서리검, 최고급 철, 요런 거는 그냥 바로 제작 때려버리겠습니다. 바로 제작 때려버리고. 아, 떨린다. 서리검. 그 다음에 요것만 사면 되죠. 성혈의 흔적 55 다이아. 자, 준비됐습니다. 몽키는 수익이 어디서 나와? 안 나와요. 보자. 제작부터 갈게요. 여기서 대성공 뜨면 7개지? 제발! 여기서라도 한 번만. 서리검! 아, 그냥 성공. 아, 조짐이 안 좋아요. 12를 만들고 싶은데 보자. 일단 축대기 조금 사고요. 저 빛나는 무기 강화. 와, 이렇게 비싸? 미쳤는데 형들? 축값이 왜 이리 비쌌어? 누가 러시했나? <laughs> 오씨, 500 다이아인데? 이거 신섭이야? 일단 한 장만. 어이, 왜 이렇게 비싸? 원래 300다리 아니야? 강화. 바로 출발해볼게요.
5강 찍고
이보카타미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고맙습니다. 제발 추가 한번 더 차이. 자, 비기속부터 쑥! 8 8. 이거 델론 같은데? 8인데? 한 방에? 야, 8인데? 설마! 제발! 9. 이거 어떡하지? 형들 저대위에서 올릴까? 그냥 갈까? 낮추고 갈까? 와, 항상 이게 너무 고민인데? 아, 흥분하지 말고 천천히. 아, 이거
남폭슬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후회 없이 그냥 갈까? 어차피 내 거 쓸강 아니야. 한 장 남았는데? 그냥 가. 아이, 가자! 씨발, 좋됐다. 샥! 아, 내릴걸.
남어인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내릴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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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얘 11강 뜨나? 얘는 아니죠? 아, 씨. 9강에서, 씨.
던파포레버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씨. 참자. 이거 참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이러다 에오스 접겠네. 아, 참을게요.